지금 함께 하고 계시거든요.
아.
손종원 셰프님이 저희를 정말 애태우셨어요.
네. 어.
사실 한 번 완전한 거절을 하셨어요.
어.
진정하세요. 네. <laughs>
네.
<laughs> 그래서 저희가 너무 진짜 눈물을 흘리면서 아, 셰프님 어려우시면 알겠습니다 했는데 저희가 몇 주 뒤에 회의실에서 한 번만 더 <laughs> 이 손종원 셰프님 얼굴을 잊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한 번만 더 미친척하고 제안을 드려보자 한 끝에 지금 함께 하고 계셔가지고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아. 네.
<laughs>
마침 또 장본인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시니까 손종원 셰프님 완전히 거절을 하셨던 이유가 뭡니까? 그럼 질문을 바꿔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이유.
근데 말씀드린 것 같이 도전을 하는데 큰 의의를 뒀고 하고 그 이제 뭐가 됐건 이제 본업이 제일 중요한 이제 셰프로서 그 이제 뭐랄까 업장에 이제 할애하는 시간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
도전.
근데 또 이렇게 또 상세하게 말씀해 주신 게 사실 촬영 일이 그 업장 운영일하고 또 겹치지가 않더라고요. 이제 그런 부분도 많이 작용했고, 네, 또 저를 이렇게 믿어주시고 이렇게 또 몇 번 말씀해 주신 거 되게 감동 받아가지고 제가 한번, 네, 그래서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. 제가 그래서.
네.
<laughs>
자, 거절을 하셨지만 다시 응하셨고요. 또.